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6장 무무혈교 15법왕 8화. 아, 남이 해준 음식을 공짜로 먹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정귀인전 노야, 내 심정을 알겠다. 헤헤. 후후후. 내가 친구를 닮아가나. 이거는 길을 걸으면서 생각하였다. 좀 전 객전에서 만난 여인들이 음암지공을 극성으로 연성하였는데 음암지공을 전문적으로 익히는 여인들의 문파가 어디 있더라. 가만히 써보자. 여인들만 이룬 문파가 남해보타암을 중심으로 청조각이 있고 요사를 중심으로 요지공이 있고 사천의 신여문이 있고, 하지만 이들은 음안지공만 연성하는 문파는 아니야. 이거는 걸으면서 고개를 흔들었다. 아, 맞다. 북해빈궁이 여인들만 소속되어 있는 곳이지. 내가 왜 그것을 잊고 있었을까? 그녀들은 지독한 음암지공을 연성하고 있다. 그리고 보니 소공주님이라고 했어. 과연 그녀들에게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 북에 무슨 일이 있어 진노를 찾고 있는 것이지. 혹시 빈궁에서 큰 사업을 하려고 진노를 찾는 것은 아니겠지. 이거는 다시 머리를 세차게 흔들었다. 아니야. 고민은 뼈와 골이 삭는다고 예 현자들이 말했어. 머리 아픈 것은 진노가 하고 힘쓰는 것은 내가 하면 되지 뭐. 그리고 난 고민 말고 오늘 하루 최선의 삶을 살자. 이거는 미소를 지었다. 오후에 햇살이 그에게 비추고 그의 호리호리한 키가 빛으로 인하여 더욱더 날렵하게 보였고 그가 입고 있는 흑의 경장은 바람에 심하게 나부꼈다. 오늘은 망난이촌에 가서 그들을 감시하고 이상 징후가 있는지 엿봐야 할 것 같고 낮잠을 좀 자야겠는데 어디에서 쉬는 것이 좋을까? 그래, 황운산 절벽 공터의 현랑성이 마지막으로 느껴졌던 곳으로 가서 혼돈신안을 살펴야겠다. 혹시 알아, 혼돈신안이 또 다른 영감을 줄지. 이건은 주변을 둘러보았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없었다. 좀 전에 막양과 오정민의 결투를 보았던 연고로 사람들은 거리에서 활보하는 것보다 각자 자신의 일터나 볼일을 보러 간 것이다. 이건은 주변에 아무도 없음을 확인하고 적혈성 도무이가 즐겨 사용했던 적성비를 이용하여 신법을 밟아나갔는데 그의 적성비는 탁월하여 공중에 도약한 후 두 호흡 만에 이미 점이 되어 황운산 방향으로 사라져갔다. 그의 남은 자리는 하얀색 서기가 잠시 피웠다가 사라졌으니 이건은 황운산 절벽 길 아래에 내려섰다. 그는 현랑성이 단서를 찾기 위해 자신이 혹시 놓친 증거가 없는지 천천히 황운산을 오르며 되짚으려 했다. 황운산 정상은 구름이 걸쳐 있고 구름 사이로 오후 햇살이 광선과 같이 산 이곳저곳을 비추고 있었고 그는 산 아래에서 정상을 보니 꼭 선계에 나올 법한 장소로 큰 착각을 일으켰다. 흠, 인제 보니 참 신비한 매력을 가진 영산이군. 이건은 단서를 찾고자 하는 마음에 매의 눈으로 관찰을 시작하였다. 현랑성을 찾을 수 있다면 아주 작은 것 하나도 놓칠 수 없어. 낮에는 이곳에서 단서를 찾고 밤에는 망나니촌을 감시해야지. 이건은 천천히 산길을 오르려 하였다. 왜 혼돈신안은 이곳에 대한 미련이 많을까? 도대체 이곳 황운산에 무엇이 현랑성과 연관되어 있기에? 지금 이건의 눈은 황광성의 공능을 얻었기 때문에 눈에 잠깐 황금색 이체가 돋았고 더욱더 또렷한 눈으로 주변을 살피게 되었다. 이때 공기 중에 혈향내음이 맡아지게 되었고 또한 세미한 파공음이 울렸으니 허허, 이놈의 강호는 하루가 멀다고 쌈박질을 하고 있으니 또 무림맹과 혈맹의 싸움인가? 1대1이 아니고 제법 많은 무리가 싸움하고 있네. 좀 사건에 집중하고 싶었는데 이 공벽한 곳에서 무슨 일이래. 이건은 싸움을 감지했지만 워낙 참견하는 것을 꺼렸기 때문에 자신이 하던 일을 그대로 하기로 했다. 하지만 하던 일을 그냥 할 수 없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였으니 매사 강호일이라는 것이 이렇지 않은가? 거기서라. 5명의 혈의 무복을 입은 자들이 이건을 불러 세웠다. 거기서라 하지 않았느냐? 혹시 나한테 하는 말이냐? 여기에 너 왜 누가 있더란 말이냐? 참, 요즘 것들은 모두 개나 소나 말이 잘래. 이건의 말에 다섯 무인은 이형도를 급하게 빼들었다. 그들의 도 모형을 보면 중원이 것이 아니었다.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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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우리가 너에게 호의를 베풀 거로 생각하느냐? 어린 녀석이 얘는 어디에 팔아버린 것이냐? 어이, 이보게. 양반들 예의를 찾는 것을 보니 동네 막대먹은 개님은 아니신 것 같은데.
예의는 언제나 상대적이야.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당연히 곱지. 참, 이 녀석 말하는 섹스하며 관을 봐야 강호 형님들을 알아볼 것 같은데. 다섯 무리 중에 한 녀석이 말했고 다른 녀석들은 수긍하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 중에 다른 녀석이 말했다. 한 가지만 물어보자. 너 여기서 검을 들고 무복을 입고 있는 한 명의 청년을 보지 못하였느냐? 허 참, 요즘 것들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 유행인가? 예를 차리고 물어도 알려줄까 말까 하는데 난 알지도 못하고 알아도 알려줄 생각이 전혀 없어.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내 저 녀석의 배를 가르고 간을 꺼내어 다른 사람보다 더 큰지 확인해야겠다. 야, 왜? 이놈 봐라. 너 등에 검을 차고 있는 것으로 보아 너도 무림인 같은데. 검을 뽑고 이 형님의 도를 받아보라. 글쎄 말하는 본세로 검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야. 이건의 말을 들은 해를 무복의 이향도를 든 이 무사는 이성의 한계로 얼굴이 붉게 물들어 이건에게 달려들었는데 화가 치밀어서 그런지 그는 흔한 도법조차 무시하고 이건에게 달려들었으니.